오늘도 새벽 기도회로 우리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나의 한숨을 바꾸시는 셀라하마느곳의 은혜, 나의 한숨을 바꾸시는 셀라하마느곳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시편 오십사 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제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의 마스길이자 교훈이죠. 또 인도자를 따라서 현악에 맞춘 노래이니까요. 다윗 개인의 노래를 넘어서 이스라엘 온 공동체가 함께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했던 그런 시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필 때에 어떤 교훈의 말씀인지를 중심으로 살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이렇게 표제어가 이어집니다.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니던 시절의 한 이야기인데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간단히 요약하면 이런 마음인데요. 이런 이야기인데 다윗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이 편에서 우리가 살폈던 것처럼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 놉 땅으로 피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다녀간 이후에 제사장 아히멜렉과 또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 그리고 그 가족들과 가축들까지도 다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소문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이제 쫙 퍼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다윗을 보는 사람들마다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이 여기 있습니다라고 사울에게 네, 신고를 하고 밀고를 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죽기 싫었기 때문이었죠. 그런 와중에도 다윗은 놉 땅을 피하여 도망다니던 그 중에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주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배반하고 사울에게 다윗이 여기 있다고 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도망갈 곳이 없었던 그 다윗은 유다 지파의 십광야로 숨었는데 이 유다 지파가, 유다 지파의 십광야는 다윗의 친척들이 사는, 다윗의 한 가문에 사는 그런 동네죠. 근데 이 십 사람들도 다윗이 여기 있다고 신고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연속하여 배신을 당하고 그렇게 힘겨워하는 가운데 쓴 시편이 바로 오늘 시편 오십사 편입니다. 이런 배신 가운데 다윗은 한숨을 지으며 나날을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한숨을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 삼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이 마스길, 이 교훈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는요, 한숨만 쉬지 말고 기도하라입니다.
일 절 말씀이죠. 다윗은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시작합니다. 구원하여 주시고 변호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죠. 우리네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요, 나의 감정에 휩싸여서 내가 낙심하고 낙담하고 내 감정에 빠져 있는가, 아니면 시선을 돌려 주여 아버지여 하며 하나님을 부르는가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또 사무엘하 그 다윗 이야기를 통해서 수도 없이 반복했던 그 교훈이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은 어떤 일을 당하든 간에 하나님께 먼저 물었던 자였습니다. 오늘도 다윗은 그렇게 했습니다. 집사람들이, 그것도 유다 지파의 그 친척들이 배신하고 사울 왕에게 밀고를 했을 때에 다윗은 주여 주의 이름으로 주의 힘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변호하여 주옵소서라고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다윗은 기도를 들어주시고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간구했습니다. 삼 절이죠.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합니다 라고 다윗은 자신의 힘겨운 상황을 주님께 아뢰었습니다. 여기 낯선 자들이라는 말은 문자적인 의미로 이방인을 뜻하는데요. 다윗은 지금 자기 친척인 십사람들과 또 자기 동족인 사울과 그의 군사들이 자신을 수색하면서 포위망을 좁혀오며 치고자 했을 때, 죽이고자 했을 때 저들이 이방인과 같이 낯설게 느껴집니다 라고 주님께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왜 다윗을 잡으러 오는 걸까요? 한 친척이자 또 한 동족인 사람들이 말입니까? 그것도 골리앗을 죽인 한 나라의 영웅인데 말입니다. 이 삼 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이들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는 자들입니다. 여기 두다라는 이 말씀은 십 계명 제일 계명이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 앞에 두지 말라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반박하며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앞에 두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복 그리고 사망과 화를 우리 앞에 두었지만 이들은 생명과 복 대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사망과 화를 자초하는 그 범죄의 길로 갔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여기 모시며라는 말씀이 두다라는 말씀입니다. 항상 내 앞에 여호와를 두며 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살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안중에도 두지 않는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믿었던 친척이나 가족 혹은 한 교회 성도로부터 배신을 당했거나 혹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점검해 보아야 될 것은요, 이런 삶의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제일 먼저 누구에게 달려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한숨만 짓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은 자기만의 동굴에 빠지는 것이고요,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달려가는 그런 행동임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혹은요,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이웃에게 찾아가는 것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태도는 달라야 합니다. 주님 믿습니다라는 우리의 입술의 그 고백처럼 우리의 발이 먼저 주님께로 달려가야 되고요, 우리의 손을 들어서 주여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손을 들어야 되고요, 또 우리, 우리 입술을 열어서 주님 하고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 가운데 날마다 이 은혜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교훈은요, 기도 응답을 믿고 먼저 감사로 나아가라입니다. 육 절 말씀인데요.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 낙헌제는 의무제사가 아닙니다. 자원하여 드리는 감사의 제사를 낙헌제 이렇게 말하는데요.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의 은혜에 다윗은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겠다 고백합니다. 감사의 제사를 드리면서 다윗은 어떤 감사를 하려고 했을까요? 이 칠 절 말씀이죠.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이런 감사를 주님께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금의 이 환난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환난 가운데서 이미 내가 경험했던 그 환난에서도 건져주시기에 앞으로의 모든 환난에서도 나를 건져주실 하나님이심을 믿고 다윗은 원수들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아서 그 보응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똑똑히 보게 하실 것을 그것을 인하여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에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라는 말씀은 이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라는 의미도 되지만 내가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봅니다 라는 그런 말씀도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다윗은 절망의 순간에도 믿음의 눈으로 보고 기도 응답을 믿고 감사로 나아갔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감사로 나아갔던 다윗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후의 이야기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이렇게 사울이 점점 다윗을 압박해 와서 다윗은 이제 거의 잡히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어지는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다윗이 더 이상 숨을 곳이 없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더 이상 추격하지 못하도록 블레셋 사람들을 동원하셨습니다. 그러면 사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십팔 절이죠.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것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여기 셀라하마느곳은 뜻이 분리의 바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갈라진 바위라는 뜻인데요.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사울을 분리시키셨다. 혹은 하나님께서 사울과 다윗을 갈라지게 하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 셀라하마느곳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사울의 길을 직접 막아 서셨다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다윗에게 다가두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다윗과 사울을 분리시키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듯이 사울과 다윗을 그 길을 하나님께서 갈라버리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 좁혀오는 현실의 눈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 현실이 우리에게 눈을 멀게 하는 그런 현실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주변의 현실의 문이 점점 닫히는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닫히는 듯한 현실의 문은 결코 닫힌 것이 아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닫힌 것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간의 연약한 감정일 뿐이라는 겁니다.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잠언 십구 장 말씀이죠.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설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처럼요, 모든 현실에는 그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그 현실, 그 어려운 현실의 문을 여는 그 힘이 무엇이냐 하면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감사는 닫힌 현실의 문을 여는 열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인 그 현실 앞에서 절망하지 말고요, 그 현실의 문을 감사함으로 열어젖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요 절 말씀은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이 말씀은 삼 절과 아주 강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원수들은 다윗의 생명을 수색하며 노리는 자들인데요. 하나님은 다윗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원수들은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않는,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을 안중에도 두지 않는 자들인데, 다윗은 시편 십육 편의 고백처럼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두며 살아왔기 때문에 본문에서는 다윗을 하나님이 돕는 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은 하나님은 다윗의 원수에게서 악으로 갚으시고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악으로 갚고 성실함으로 멸하신다라는 말씀은 저들의 악을 하나님께서 되돌려 주시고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신 그 약속의 말씀대로 심판하시고 다스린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일, 이, 삼 절에서 다윗이 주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고요. 그리고 육, 칠 절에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께 미리 감사함으로 기도로 나아갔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의 중앙에 있어서 강조되는 말씀이 사, 오 절인데요. 다윗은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라는 고백이 중앙에 있어 강조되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은요, 기도 중에 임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 대한 다윗의 신앙 고백이자 또 사랑 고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 친척인 십사람들은 나를 배신하고 사울왕은 나를 점점 포위해오고 오는 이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내 앞에, 바로 앞에 계시는 하나님께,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주님은 나를 돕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주님의 그 임재를 확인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 중에 다윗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뜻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원수를 갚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었습니다. 이 기도로 인하여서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다윗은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원수를 직접 갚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사무엘상 이야기는 사울의 죽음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칠 절 하반절 말씀이죠. 다윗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그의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라는 그 고백의 증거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나의 한숨을 바꾸시는 셀라하마느곳의 은혜인데요. 다윗은 십광야 사람들의 배신과 사울의 그 추격으로 절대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 절박한 시간에 그 위기의 장소에서 하나님께 다윗은 기도하였고 마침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였던 그런 노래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아무리 힘겹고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하더라도요, 그 위기의 순간이 은혜의 순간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은혜냐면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어려운 삶의 순간에서도 주님을 믿고 감사로 우리의 현실을 열어 젖힐 수 있는 아주 귀한 은혜의 시간입니다. 무엇보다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함께 하심을 우리가 함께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 위기 가운데서 우리를 분리시켜 주시고 큰 어려움 가운데서 그 어려움을 갈라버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셀라하마느곳의 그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